대한민국 현대사와 더불어 탄생된 대전예총은 지역사회의 예술문화 발전과 창달을 목적으로 1962년 한국예총 충남도지부로 인준받아 창립하였고 1995년 한국예총 대전광역시연합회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대전예총은 순수 전문예술인 단체로 시민들의 사랑에 힘입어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전예총은 변화와 혁신으로 예술인들의 소중한 재능을 시민과 공유하고 소통하며 대전의 예술문화가 세계의 중심이 되도록 열정을 다해 뛰고 있습니다. 대전예총은 건축가협회, 국악협회, 무용협회, 문인협회, 미술협회, 사진작가협회, 연극협회, 연예예술인협회, 영화인협회, 음악협회 등 10개의 회원단체와 대전공예협동조합, 국제뷰티아트문화협회, 코리아 신앙송작가협회, 한국시니어모델연합회, 대전장애인예술협회, 꽃예술협회, 차문화협회, 미디어협회 등 8개의 특별회원단체 1만여 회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정책위원회와 정책자문위원회는 대전예술계의 변화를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비전을 제시해 대전예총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일본, 중국 등 아시아 국가는 물론 유럽과 아프리카 그리고 미주 지역까지 한류 문화가 유행어처럼 번지고 있으며 근래 들어 K콘텐츠 전반에 걸쳐 크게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소설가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문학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예술계 전체를 흥분의 도가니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는 대전 예술계에서도 제2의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나오길 기원해 봅니다. 대전예총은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활동을 지원하고 미래를 이끌어갈 창의적인 국제예술인을 발굴하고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 예술아 날자 세계로란 슬로건으로 개최하는 대전국제예술제가 대전의 예술문화 특성을 반영한 차별성과 경쟁력을 확보해서 국내외 예술인과 관람객이 함께하는 참여형 예술문화 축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 작가들이 글로벌 예술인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공연과 전시를 통해 기회를 마련해 주고 있습니다. 2024년 처음으로 시작한 대전국제청소년예술제는 꿈을 향한 패기 있는 도전길을 펼쳐라 란 슬로건 아래 우수한 재능과 미래에 대한 이상을 가진 청소년을 발굴하여 그 잠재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대 청소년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고 창조적인 문화예술 활동을 통하여 새로운 청소년 문화를 만들어 가도록 기회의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전예총은 월간 대전예술을 발간하여 시민들에게 대전예술계의 활동 및 예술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다양하고 알찬 정보를 매월 전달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독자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이북을 만들어 세계 각국에 배포해 대전예술의 품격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대전예총은 한 해를 결산하는 대전예술인대회를 통해 덕과 재능을 겸비한 예술인을 찾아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시상하고 격려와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업의 후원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다라고 프랑스 몽블랑 이사장은 말했습니다. 많은 기업이 대전예술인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예술공헌 기업으로 예술인에게 창작지원금을 기부하여 창작활동에 큰 도움을 주면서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후원 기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전예총은 기득권 문화의 병폐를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청렴 대전예술계를 만들어가기 위해 뼈를 깎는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덕을 갖춘 예술인, 배려하는 예술인이 존경받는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대전예총 봉사단을 발족했습니다. 대전예총 봉사단은 자랑스러운 대전예술인 대상시상, 국제교류 활동 지원, 소위예술인 지원, 청소년예술 활동 지원, 한류 체험학교 운영, 찾아가는 예술활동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칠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대전예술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 예술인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시민의 감성을 살찌게 할 것입니다. 대전예총은 대전의 대표적인 예술문화 단체로서 국내는 물론 세계를 향하여 성장해 나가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글로벌 인류예술문화 도시 대전, 대전예총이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찍는 거예요? 그럼.
국악 엑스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많이 놀러 오세요.
화이팅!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기념 촬영은
주제는 꿈을 향한 패기 있는 도전길을 펼쳐라 란 슬로건 아래 우수한 시대 청소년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고 창조적인 문화예술 활동을 통하여 특별회원단체 1만여 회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재희님부터 예, 시상을 하게.
장 무용 허은찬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대전광역 가기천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 미술 정영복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 보시고 기념 촬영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